안녕하세요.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 오늘이 오월 이십칠일 토요일인데요. 오늘은 제가 쉐보레대우 특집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백만 원대부터 총 열다섯 대를 완전 미친 가성비, 완전 최저가로 판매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최저가 순서대로 빠르게 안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안내하는 차량입니다. 쉐보레대우 올뉴 마티즈 고급형 모델이고요. 이천구 년형이고 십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금액이 백오십만 원입니다. 외관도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십만 칠천 킬로미터 운행됐어요. 네, 시트 상태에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아주 잘 돼 있습니다. 거치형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있어요. 사고 유무는 사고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미세 누유만 몇 군데 있어요. 누유가 아니라 미세 누유입니다. 자, 그래서 올뉴 마티즈 고급형 이천구 년식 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쉐보레대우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재즈 고급형 모델이고요. 이천십 년 일월식이고 팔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보시는 것처럼 외관 상태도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도 깨끗하고요. 팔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팔만 팔백 킬로미터. 후방 감지기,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자, 사고 유무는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재즈 고급형 이천십 년식 팔만 킬로미터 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윈스톰 칠 인승 이더블유 엘티 모델이고요. 십 년 십일월식이고 이백십만 원입니다. 네, 외관 상태 아주 깨끗하죠. 수도권 운행이 가능하고요. 자, 실내도 깨끗합니다. 십구만 킬로미터 운행됐어요. 내비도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접이, 열선 시트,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썬루프도 있어요. 칠 인승이고요. 차박하시기도 좋죠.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한 사람이 지금까지 타던 차량이고요. 앞뒤 단순 교환, 단순 사고는 있습니다. 미세 누유 몇 군데 있고요.
자, 그래서 윈스톰 칠 인승 엘티 고급형 십 년식 이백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크루즈 사 도 일 점 팔 엘티 플러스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삼 년형입니다. 십이 년 십일월 등록이고 금액이 이백육십만 원이에요. 네, 금액이 너무 좋죠. 네, 흰색이라 상당히 깨끗하고요. 자, 실내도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내비 장착돼 있고요. 십칠만 킬로미터 운행됐어요. 가솔린 모델이고요. 열선 시트, 전동접이, 하이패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사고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미세 누유만 두 군데 정도 있어요. 자, 그래서 크루즈 사 도 일 점 팔 엘티 고급형 십삼 년식 이백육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쉐보레 대우 말리부 이 점 영 가솔린 엘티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이 년형이고 십칠만 킬로미터 운행됐습니다. 이백육십만 원이에요. 네, 말리부 중에 뭐 전국 최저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깨끗합니다. 외관 깨끗하고요. 실내도 지금 십칠만 삼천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하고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하고 여기 메모리 시트까지 있어요. 옵션이 그래도 나름대로 괜찮고요. 크루즈 컨트롤, 이 열에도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오토 라이트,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있어요. 사고 유무는 외판 단순 교환만 있어요. 미세누유 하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말리부 이 점 영 가솔린 엘티 고급형 십이 년식 이백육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스파크 가솔린 엘에스 스타 모델이고요. 십이 년형이고 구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외관도 깨끗하고요. 금액은 이백구십만 원입니다. 자, 실내 들어가 보시면 실내도 깨끗하고요. 구만 육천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네, 가죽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열선 시트도 있고요. 사고 유무는 무사고입니다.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어요. 네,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 스파크 가솔린 엘에스 스타 고급형 십이 년식 구만 킬로미터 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윈스톰 맥스 오 인승 사륜구동 최고급형 모델이고요. 이천십 년 십일월식이고 삼백이십만 원이에요. 금액이 너무 좋죠. 이게 윈스톰 맥스가 아, 윈스톰하고 디자인이 완전히 틀려요. 네, 상당히 멋있습니다. 지금 금액이 삼백이십만 원, 금액 너무 좋죠. 외관도 깨끗하고 실내도 브라운 가죽 시트에다가 전동 시트에다가 십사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또 이게 사륜구동입니다. 사륜구동, 열선 시트, 블랙박스, 썬루프도 있어요. 옵션도 상당히 좋아요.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사고 유무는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 누유 하나만 있고요. 완전 무사고. 자, 그래서 윈스턴 맥스 오 인승 사륜구동 최고급형 십 년식 십사만 킬로 삼백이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알페온 이엘 이사공 프리미엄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이 년 십이월식입니다. 삼백구십만 원. 금액이 너무 좋죠. 외관도 깨끗하고요. 실내도 깨끗합니다. 전동 시트. 키로수는 십삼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십삼만 킬로미터. 스마트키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전자 파킹, 전동접이, 하이패스, 블랙박스, 썬루프도 있어요. 파노라마 썬루프, 이 열에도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어요. 자, 그래서 알페온 이엘 이사공 프리미엄 십이 년식 십삼만 킬로미터 무사고 삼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크루즈 사 도 일 점 팔 엘티제트 플러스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사 년형이고요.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연식도 괜찮고 외관도 아주 깨끗합니다. 자, 실내도 보시면 스마트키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십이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열선 시트, 스마트키 내비, 후방 카메라, 크루즈 컨트롤, 오토 라이트, 전동접이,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있어요. 옵션도 상당히 괜찮고요. 사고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에다가 미세 누유 두 군데 정도 있고요. 자, 그래서 크루즈 사 도 일 점 팔 엘티제트 플러스 최고급형 십사 년식 삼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말리부 이 점 영 가솔린 엘엑스 디럭스 팩 모델이고요. 십삼 년 일월식이고 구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네, 외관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게 관리 상태가 아주 괜찮고요. 자, 실내 들어보시면 내비도 장착되어 있고요. 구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전자파킹, 전동접이, 크루즈 컨트롤, 오토라이트, 하이패스 블랙박스, 완전 무사고입니다. 사고 하나도 없고 누유, 미세 누유 하나만 있어요. 자, 그래서 말리부 이 점 영 가솔린 엘에스 고급형 십삼 년식 구만 킬로미터 사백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올란도 이 점 영 디젤 엘티제트 프리미엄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이 년식이고 십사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삼백팔십만 원. 금액이 너무 좋습니다. 외관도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실내도 깨끗합니다. 십사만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스마트키 장착되어 있어요. 스마트키, 열선 시트, 하이패스, 블랙박스, 썬루프도 있고요. 칠 인승이고요. 차박하시기에도 너무 좋죠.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사고 유무는 무사고입니다. 외판 단순 무사고에다가 미세 누유 하나만 있어요. 자, 그래서 올란도 이 점 영 디젤 엘티 고급형 십이 년식 십사만 킬로미터 삼백팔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트랙스 일 점 사 엘티 레더 패키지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오 년 일월식이고 오백사십구만 원입니다. 트랙스가 요즘에 소형 에스유브이가 또 인기가 있잖아요. 외관도 깨끗하고요. 가솔린 모델입니다. 자, 실내 들어보시면 시트 상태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접이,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타이어도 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사고 유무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트랙스 일 점 사 엘티 레더 패키지 십오 년식 십사만 킬로미터 오백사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캡티바 디젤 이 점 이 사륜구동 엘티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일 년식이고 사백삼십만 원입니다. 캡티바면은 같은 동급의 소렌토나 산타페보다 훨씬 저렴해요. 뭐 오백만 원 이상 저렴하고요. 사백삼십만 원 금액이 너무, 키로수도 십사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외관도 아주 깨끗합니다. 자, 실내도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됐어요. 열선 시트, 전자 파킹, 전동 시트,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썬루프도 있고요. 칠 인승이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전방 센서, 하이패스, 오토라이트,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옵션도 좋고, 사고 유무는 이제 외판 단순 교환 있어요. 예, 단순 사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세누유 하나만 있습니다. 자, 그래서 캡티바 디젤 이 점 이 사륜구동 엘티 고급형 십일 년식 사백삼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캡티바 디젤 이 점 영 엘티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이 년식이고 십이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네, 외관도 흰색이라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자, 실내도 시트 상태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십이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전자 파킹, 열선 시트, 하이패스 블랙박스, 썬루프도 있고요. 내비 후방 카메라, 네, 전자 파킹, 열선 시트, 네, 옵션이 상당히 괜찮아요. 사고 유무는 무사고입니다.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네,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캡티바 이 점 이 엘티 고급형 오백삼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쉐보레대우특집 열다섯, 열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안내하는 모델입니다. 어메이징 크루즈 사 도 일 점 팔 엘티 디럭스 팩 모델이고요. 십육 년형이에요. 십오 년 구월 등록이고 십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가솔린 모델이고요. 자, 실내도 깨끗합니다. 십만 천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전동 접이, 하이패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사고 유무는 외판 단순 사고 이쪽으로 왼쪽으로만 단순 사고 있어요. 누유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어메이징 크루즈 사 도 일 점 팔 엘티 고급형 십육 년식 십만 킬로미터 사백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쉐보레대우 특집으로 백만 원대부터 총 열다섯 대를 안내해 드려 봤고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합니다. 오늘이 토요일입니다. 오늘 토요일하고 오늘 석가탄신 그 휴문데도 저희는 일을 하고 있고요. 일요일날 내일도 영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 때나 구경을 하고 오셨으면 좋겠고요. 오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홈페이지 보시면 됩니다. 믿음중고차 점 com 사이트 들어가셔서 많은 차를 보시고 전화 주시면 땅끝마을 어디라도 탁송으로 배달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자, 오늘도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사백사십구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